그래서 TV에서 보는 것보다 TV는 좀 조그매 보이던데. 키는 1위는 늑대과입니다. 1위는 늑대과예요. 영탁이도 여우과일 때가 있는데 늑대과예요.
늑대, 늑대.
한 곳만 봅니다. 영불스만 봅니다.
여우, 여우. 여우.
처음 보시는 분들도 있으신데 제가 이제 왜 여쭤봤냐면, 기다려. <laughs> 왜 여쭤봤냐면 니 편이야 같은 이런 노래가 영탁이한테 이런 노래도 있었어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여쭤봤어요. 영탁이 노래 맞고요. 영탁이 니 편이야. 재작년에 나온 곡인데요. 뭐 이런 노래도 아, 영탁이 이런 음악도 있구나. 네, 뭐 요것저것 야금야금 잘합니다. 나중에 또 기회 되면 한번 들어봐 주시고, 제가 이렇게 춤을 추면서 무대를 꾸밀 거라고 생각은 못하고 만든 곡이긴 한데요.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사람 앞일을 한 치 앞도 알 수 없습니다. 제가 이렇게 섹시한 척, 치명적인 척을 하면서 이 노래를 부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으나 오늘 그래도 영탁이 콘서트니까 또 여러 가지 모습들을 제가 보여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니까 우리 형님들 조금 <laughs> 조금 약간 나 부끄럽더라도 조금 나 부끄럽고 살짝 그러시더라도 오늘 하루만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, 자, 그럼 오늘 형님들 아버님들만 소리 한번 질러볼까요? 형님들 아버님들 소리 질러! 한 번 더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 형님들도 많이 오셨네요. 우리 남동생들, 남동생들도 있을 수 있겠구나. 남동생들은 생각을 못했네. 없을 것 같아. 남동생들 있어요? 남동생들 소리 질러. 아빠? 아빠! 이런 거 아니죠? Thank you. Thank you very much. 오, 그러네. 네, 좋습니다. 좋아요. 자, 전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을 만들 수 있도록 제가 계속 노력하겠습니다. 자, 니 편이야 불러드렸고요. 자, 이제 투어를 제가 이제 시작을 하면서 가을을 거쳐서 이제 겨울에 다다랐고 이제 곧 봄이 오겠죠. 아직은 겨울이잖아요, 그죠?
네.
그래서 콘서트 처음에 시작할 때는 요 바로 다음 곡이 이제 신나는 또 댄스곡 이어갔었는데요. 이렇게 다른 지역들을 돌면서 약간 가을의 정서를 좀 느끼고 싶다 해가지고 그 지역마다 한 곡씩 추가한 곡들이 있습니다. 잠깐 잠깐씩 제가 뭐 가을 우체국 앞에서 불러드렸었고, 그죠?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뭐 이런 노래도 불러드렸었고, 윤도현 선배님 곡이죠. 또 영탁 후배님의 가을이 오려나 난 너무 쉽게 또 널 생각해 쓸쓸한 이 바람을 핑계로 떠올리네 굳이 마음 아프지 혹시라는 기대로 너를 아프게 하지마 가을이 오려나. 이런 노래도 제가 가을을 머금은 지역에서 제가 불러드렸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겨울이 되더라고요. 크리스마스 시즌이 돼서 또 크리스마스 노래들.